안녕하세요. 상상티비의 상상 매니저입니다. 지난 십이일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일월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량 상위 열 개 제품 중 여섯 개가 애플 아이폰이었습니다. 판매량 일 위는 아이폰 십이였으며 이 뒤를 이어 아이폰 십이 프로맥스, 아이폰 십이 프로가 차지했으며 아이폰 십이 미니를 제외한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일월 스마트폰 시장 판매량 일, 이, 삼 위를 나란히 석권했습니다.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아이폰 십이 시리즈 매출 약 삼분의 일이 미국에서 나왔다며 강력한 통신사 프로모션과 파이브지 수요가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하였고, 이어 아이폰 십이 프로맥스가 고급형을 선호하는 소비자 취향으로 미국에서 가장 잘 팔리는 모델이 됐으며 이전 모델인 아이폰 에스이와 아이폰 십일 판매도 잘 됐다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갤럭시 A 시리즈 두 모델만 순위에 들어갔으며 이마저도 중국 샤오미보다 낮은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판매가 본격화되기 전 공백기여서인데 그만큼 애플 아이폰의 위세를 보여주는 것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상상폰 네이버 카페에서는 기존 아이폰 십일 시리즈 특가가 진행 중입니다. 해당 영상에서 나오는 것과 같이 아이폰 십일 가격의 경우 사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며 아이폰 십일 이십만 원대, 아이폰 십일 프로맥스 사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현재 상상폰 네이버 카페에서는 스마트폰 구매 후 후기 및 SNS 태그 인증 시에 이만 원 상당의 상품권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신폰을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과 구매 후에도 구매 후기 이벤트 참여 시에는 상품권도 증정받을 수 있어 문의 및 접수량이 급증하고 있으니 재고 소진 전 빠른 신청을 적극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